엠씨에이 병원 서비스 교육원격학원과 병원 씨에스 코디네이터 협회는 대학교 병원 코디네이터, 대학교 병원 외국어 코디네이터 교육뿐만 아니라 병원 상담 실장 자격증 마침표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 병원 외국어 코디네이터 자격증, 병원 씨에스 강사 자격증도 함께 운영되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대학생, 고등 삼 학년 학생, 이십 대 중 병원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을 위해 병원 코디네이터 일 급 자격증 취득 지원을 나서고 있어서 많은 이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다. 전국을 검색해도 볼 수 없는 금액 십오 점 영영영 원 자격증 검정료와 자격증 발행비를 포함한 총금액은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까지 취업을 준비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 십일월 말부터 삼 차에 걸쳐 비대면 검정을 진행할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엠씨에이 블로그에 기재되어 있으니 내용을 확인 후 접수를 진행하시면 일일이 내 담당자가 카톡 안내를 드리고 있다. 부모님이 두 분 다 없는 전액 무료 지원을 하고 있다. 해당 기관은 병원 전문 강사가 운영되는 만큼 병원 영어, 병원 친절 교육, 씨에스 교육, 마침표 병원 매뉴얼 제작, 병원 컴플레인 관리, 병원 예약 관리, 병원 현장 코칭, 병원 모니터링, 병원 상담 스킬, 병원 코디네이터 양성, 병원 씨에스 강사 양성 과정, 병원 상담 실장 양성 과정, 병원 중간 관리자 역량 교육, 병원 면접 특강 등에서 진료과에 맞는 다양한 교육을 기획하고 연구하는 엠씨에이 병원 서비스 교육 원격 학원과 전 콜론 엠씨에이 아카데미, 강남병원 씨에스 코디네이터 협회를 운영하는 젊은 경영진과 강사들에게 병원 관계자들에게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병원 씨에스 코디네이터 협회 홈페이지 콜론 에이치티티피에스 씨에스 이천이십이 마두 에트머커 병원 서비스 교육원격학원 홈페이지 콜론 에이치티티피에스 머커 이천십칠 마두 앳 공식 블로그 콜론 에이치티티피에스 블로그 네이버 닷컴 머커 이천십칠 카톡 아이디 콜론 머커 밑줄 씨에스.